그녀와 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그녀와 난
함께한 시간이 더 많은 사이.
그녀와 난 그녀와 난 역시 그녀와 난 다시 만나게 될 운명.
센, 센터 좀 어색하세요?
네.
우선 오늘, 오늘 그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인사 먼저 한번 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라 예, 오늘 저희, 저희 이렇게 또 원종환 배우님 그리고 또 송강호 배우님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이 아, 사상 첫 더 모먼트의 막공을 해보게 됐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편하게 또 찍고 계시니까 상관없고요. 그 간단하게 오늘 일단 소감을 좀 먼저 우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상 첫 더 모먼트예요. 사상 첫 막공에 거기에 대한 호감, 어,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아, 그 아까 분장실에서 우리가 하면서 저희 민진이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연 때부터 했어가지고 막공을 못했거든요. 중간에 그냥 집에서 통보받아서 이미 했었더라고요, 막공을 저희가. 그래서 참 이게 공식적으로 우리가 막공이라는 것이 아, 더 모먼트가 시작을 했고 어, 확실하게 마무리를 했다라는 어떤 그 느낌이 왔을 때 참, 아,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존버는 역시 승리한다라는 어, 생각을 많이 했고, 네. 아, 너무 일단 더모먼트를 어, 올려주신 어, 우리 홈컴퍼니 회사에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아, 다음에도 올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꼭 아니더라도 정말 좋은 배우들이 이 좋은 작품을 어, 같이 관객들에게 좀 보여줄 수 있는, 아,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 다시 돌아오는 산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 아껴주셔서 감사하고 잊지 않아주셔서 감사하고, 아까 이렇게 둘이 지나가는데 저기 혼자 앉아있는데 우린 또 나무 유니버스라 그래서 어, 지금 하고 있는 우리 나무들도 이렇게 같이 지나가기도 하고 초연 때 했던 배우 애들도 이렇게 같이 지나가더라고요. 나무들이.
음,
모두, 모든 나무들이 지금 여기 대학로 어디서 어, 공연을 또 다른 나무들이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참 많이 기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잊지 말아주시고, 어, 다음에, 어, 오게 된다면 그때도 이렇게, 어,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우리 송강호 배우님 또 간단히 소감 한 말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저는 우선 그 형이 다 얘기했고, 우선 같이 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뭐 연출님, 음악 감독님, 뭐 또 조 음악 감독, 뭐 여러 분들 다 김장쌤이랑 또 우리 정미 <laughs> 컴퍼니 매니저 일 엄청 많이 하는데 너무 고맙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 뭔가 짧게 말씀드리면 무대에서 이렇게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었고 그리고 무대에서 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와주셔서 웃고 함께 웃고 호흡해주고 함께 울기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막공을 되게 오랜만에 해봐서 개인적으로 예, 근래 막 이 공연도 그랬고 막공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너무 하나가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너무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이 공연에 사실 정말 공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우리 또 뭐 창작팀부터 우리 회사, 그리고 또 뒤에 계신 또 우리 너무 사랑스러운 스태프분들이 뒤에 많이 계신데, 아, 너무 큰 힘이 되고 너무 즐거웠고 그 에너지가 부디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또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적잖이 전달이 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란 마음과, 그리고 이 함께 해주신 소중한 시간 감사한 마음 안고 저도 오늘 아주 편히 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디 오늘 이 공연이 여러분 돌아가신 길에 어, 즐거운 생각거리, 어, 또 잠들기 전에 좋은 추억, 그리고 훗날 또 시간이 지나서도 아, 그날 공연 참 재밌었고 그날 공연이 내 인생에 또 이렇게 이런 영향을 미치네, 이럴 수 있다면 정말 감히 너무 즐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발걸음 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사면에 또 찾아뵙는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또 동환 형님, 아, 아 우리 또 아,
여기 저희 항상 무대에 함, 함께 같이 호흡을 같이 해주신 저희보다 어쩌면 더 쉬지도 못하고
예.
네,
오늘은 우리 여기 건반 하시는 막공입니다.
음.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수고했어요.
옆에 반음악.
아니 내일 하셔야 되니까.
네, 내일 또 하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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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일 인사하시겠지. 내일 인사하실 거잖아요. 안 하실 거예요?
오늘 하실 거예요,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뭐 돌아가시는 발걸음 부디 행복하게 아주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 내일 또 두 개의 또 멋진 공연이 남아 있으니까 거기까지 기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엑시트!